웃고 있는 그 사람 정말 괜찮을까? 아무도 모른다. 그가 얼마나 애써 괜찮은 척하고 있는지를. 파티 속 웃고 있는 사람들. 한 남자는 그 안에서 가장 크게 웃는다. 그런데 눈동자가 비어있다. 카페에 앉은 여자. 밝은 얼굴로 핸드폰을 보지만 탁자 아래 손은 떨리고 있다. 교실에서 또렷하게 발표하는 아이. 하지만 이마엔 땀이 맺혀있고 틀리면 버려질까 하는 두려움이 서린다. 가족과 함께 저녁 식사하는 아빠. 웃고 있지만 거울 속의 그의 표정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 화장실 거울 앞 여자가 조용히 메이크업을 지운다. 지워지는 건 화장이 아니라 억지로 견뎌온 표정이다. 무표정한 남자, 창문 너머 비친 유리에는 고요한 절규가 있다. 사람들 틈에서 말하는 그. 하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다. 그는 결국 마스크를 벗는다. 눈가엔 지친 흔적만이 남아있다. 나는 왜 나 자신에게조차 진짜 감정을 감췄을까? 누구보다 자신을 먼저 안아줄 수 있어야 한다. 그럴 때 비로소 내 얼굴이 진짜 내 얼굴이 된다. 괜찮은 척하지 않아도 괜찮아. 진짜 당신의 감정이 가장 아름답다. 당신도 가끔 가면을 쓰고 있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